이거 뭐야? <gasps> 와, 이거 뭐 오징어야, 공룡이야, 뭐야 이게? 용이야, 뭐야? 인간의 호기심을 못 참지. 네, 서브노티카 지금 한 조난 한 16, 17일쯤 되는데요. 기지 위치를 이쪽으로 옮겼고 새로 지금 건설한 기지의 모습입니다. 지금 썬빔호가 격추당했고 지금 더 이상의 라디오 통신 같은 거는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넵튠 탈출 로켓을 만들어서 이 행성을 탈출해야 되는데, 그 전에 이제 제가 걸린 이 행성의 외계 박테리아도 치료를 해야 되고, 또 남정석이라고 하는 아주 귀중한 광물 역시도 구해야 돼서 1000m 밑으로 1000m 밑에 더 깊은 심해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긴 것 같은데? 오, 용암지대. 자, 내려갑시다. Dive, dive, dive. 900m, 1000m, 1100m, 1200m. 오, 계속 내려가? 1200m. Wow. 용암지대. 남정석씨 어떻게 구하나? 용암지대 미쳤다. 우와, 저거 사신 레비아탄 6월 아니야? 이거 남정석이지. 남정석씨지. 드디어 만났다. 나이스. 남정석씨 갑시다. 뭐야? 드디어 넵튠 탈출 로켓 만들 수 있다. 와, 이거 뭐야 이거. 야야야야, 꺼져. 뭐야 이거 뭐야? 오, 씨. 우와, 씨. 죽었지? 야, 표본 떠. 용암 도마뱀. 스캔해, 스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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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캔. 와우, 씨. 흉악한 놈들. 용암 도마뱀. 화산지대에 적응한 중형 포식자로서. 와우. 적을 향해 용해된 암석을 뱉을 수 있다고? 미쳤네. 와, 리퍼.
얘도 죽긴 죽네. <gasps> 사신 레비아탄. 야, 이거 스캔 뜰 수 있죠? 레비아탄 유골. 와, 쉣. 그렇지. <gasps> 사신 레비아탄이 고온의 환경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고려해보면 이 개체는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. <gasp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잠깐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<gasps> 와, 이거 뭐 오징어야, 공룡이야, 뭐야 이게? 용이야, 뭐야? 인간의 호기심을 못 참지. 이거 스캔 안 돼? 와. 해룡 레비아탄. 우와. 와, 불 붙는 거 봐. 목숨 걸고 찍어야 돼. 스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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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캔. 아싸, 떴다. 땄다. 해룡 레비아탄. 해룡, 와. 이 지역의 생명을 지탱하는 화산 분화구의 중심부에서 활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몸 길이 112m. 아, 거의 모든 것이 이 생물의 잠재적 먹잇감이다. 와, 최대 포식자야? 먹이사슬 꼭대기에 있는 애네? 극도로 위험한 존재다. 어떤 상황에서도 피하십시오. 이 종은 멸종 직전인 듯하다. 그럼 아까